Okay. You're just a black jacket, unsaid shoes. Came to the party, ready to lose. No swagger, no design. Anxious thoughts stick in your mind. You're just a lost puppy, set face in the crowd. Your head kind of hurts because it's too loud. Came to direction or at least a sign on how to get home in record time. I'm just a pretty girl with an ugly smirk. You convince yourself that it's one of my quirks again. Too high, if you can choose. Somehow I'm 신사테러스 궁금했는데 여기 한번 네. 구경해 볼게요. 29cm 편집샷 들렸어요. 그릭 요거트볼 하나 해먹을게요. 그래놀라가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음, 이렇게. 요것만 안 먹어봤어요. 요거 어제 사가지고 새거라서 요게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코코넛 크런치. 요거 넣으면은 진짜 더 맛있어져. 고춧가루도 조금 뿌리겠습니다. 되게 잘 퍼집니다. 음. 김밥 주문했어요. 바른 김밥, 김선생. 요거 식단면인데, 이거 맛있더라구요. 요거는 참치김밥. 이게 식당면이라고 하는 건가 봐요. 밥 대신에 이걸 넣더라고요. 오, 너밥 먹었잖아, 좀 전에. 웃기는 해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기본 김밥 먼저. 음, 맛있어. 이번에는 식단면 김밥. 계란이 엄청 크게 들어가 있어요, 당근이랑. 음! 오늘 또 뭐가 많이 왔네요. <laughs> 하나, 둘, 세 개. 박스 같이 풀어볼게요. 대박. 짠! 그린 컬러가 너무너무 예쁜 폴라티를, 네, 아모멘터에서 구입을 했고요. 이거를 입게 되면 약간 살짝 비침이 있는 그런 느낌이 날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더바넷에서 주문한 거. 예쁘죠? 가디건이에요. 짠. 진짜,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원단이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쁜데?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 단추 디테일 보이세요? 하, 이 단추가 너무 예뻐. 여기 하이트 색깔 스티치도 그렇고. 얘가 두께감도 좀 상당히 있는데, 무거워요. 약간 늦가을까지 아우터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앤더슨벨. 이런 파우치 안에 뭐가 하나 담겨 왔는데, 이 파우치마저도 방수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음, 되게 잘 만들어졌네요. 짠. 와 대박! <laughs> 와어 멋있다. 뭔가 좀 되게 웨스턴 느낌 나는 그런 가방이죠. 이 벨트 버클 느낌 나는 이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단 한번 반했고요. 이 앞면에 이런 테슬 디테일이랑 이 스웨이드 가죽이 너무 예쁜 거예요. 가을 겨울에 되게 잘 어울릴 느낌. 그래서 요거에 두번반하고 이제 이 뒷면에 또 이런 패턴이 또 너무 멋있는 거예요. 되게 매력이 엄청 많은 그런 가방이고요. 음, 너무 마음에 든다. 이번 쇼핑도 성공. 사촌 동생 와서 이렇게 간단하게. 했어요. 오, 와 대박. 되게 맛있어 보인다. 잘 먹을게. 음. 드디어 가보긴 하는데 베이글이 남아 있을지 모르겠네요. 시켰어요 이걸 부셔서 섞으라고 했지 오빠? 어잘났다 어제 사온 베이글 먹을 거예요 블랙 올리브 베이글을 사왔어요 그리고 크림치즈 두 가지 사왔는데 하나는 메이플 피칸앤 크림치즈 하나는 잉글랜드 밀크티 잼앤 크림치즈 두 가지 사왔습니다 EQL과 29cm에서 각각 하나씩 뭘 주문했어요 오랜만에 더 오픈 프로덕트에서 이번에 신상 하나 주문했습니다. 네, 이거 스웨 팬츠거든요. 밑단에 이렇게 페인팅 느낌 처리된 그런 독특한 스웨 팬츠예요. 그리고 얘가 킬포가 엉덩이 쪽에 <laughs> 이렇게 강아지가 딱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두께감은 상당히 있고요. 안에가 이렇게 기모처리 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EQL에서 온 제품도 더 오픈 프로덕트 제품이고요. 요거는 청바지. 이번 가을, 겨울 신상인데, 컬러 너무 예쁘죠? 워싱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고요. 얘는 스트레이트 진이에요. 이렇게 일자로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스 이렇게 더 오픈에서 두 가지 쇼핑 성공. 성공. <laughs> 짠. 내일이면은 사실 제 생일이어서, 허즈반이 이렇게 케이크랑, 네, 이런 프렌치 스타일 꽃다발을 사다 줬어요. 이게 호무수 샐러드인가 봐. 음, 색깔이 너무 예쁜데? 이게 완두콩이랑 방울토마토가 들어간 건데 이게 호무스인가 봐요. 굉장히 궁금한 짠. 보기만 해도 상큼하다, 그치? 이거는 그린 커리 육키 하이 칠리 소스 들어왔다고 했나? 그래서 좀 매콤한 맛이래요 재료가 진짜 예술이다 예술 이거는 참나물 페스토 파스타 Afternoon, the clouds covered in gray. Third coffee of the day. Almost fell asleep on sim. I yawn at the display. Third meeting of the day. 드디어 저도 맥북이 생겼어요. 이제까지 삼성 것만 사용을 했었는데, 네, 이번에 선물을 받게 돼서 처음 사용을 해보게 됐는데요. 언박싱 같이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클래식한 실버 컬러로 선택했어요 음~ 본체 완전 영롱 보스 여기 이렇게 케이블이 있고요 맥북 프로에 대한 가이드인 것 같고 음, 여기 <laughs> 실버 컬러의 애플 로고 스티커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그다음에 네, 이거는 어댑터 전원 케이블 와 완전 완전 예쁘다. 지문 자국이 남는다는 느낌이 안드네요 오. 오. 이렇게 터치바가 있거든요. 이게 뭐 옛날 모델 거를 그대로 가져왔다고 해서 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근데 저는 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고 싶더라고요. 음, 불편할 수도 있겠죠. 원래는 펑션 키를 진짜 많이 사용을 해서 요거를 펼쳐 놓을까 싶다가도 여기 보시면은 요 키를 길게 누르면은 그냥 펑션 키가 여기 딱 배열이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것 같긴 해요 그래서 새로운 기능이 궁금하니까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것까지만 세팅하고 하나씩 차근차근 좀 알아가면서 나머지는 세팅해야 되겠어요 단축키 같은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위에 입은 이 니트는 마르지엘라 니트인데요. 네, 팟패치 세일할 때 진짜 득템한 거의 한50% 정도 다운된 가격으로 구입을 했고요. 공작새 깃털 같기도 하고. <laughs> 네, 이런 아이고요. 밑에는 더오픈 프로덕트 이번 FW 데님이고요. 짠! 이렇게 레더 자켓까지 딱 걸치고 가방 들어줬습니다. 시시아사우루스에서 구입을 했는데 비건 레더예요 굉장히 가볍고 착용감이 엄청 유연해서 네, 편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가죽 재킷 중에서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은 이렇게 제가 자주 매는 셀링을 들어줬고요. 네. 이런 느낌으로다가 입고 나갔다 올게요. 응. 여 속밥 시켰고요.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특이하죠? 그리고 치킨는 우육탕면. 짠. 닭날개 튀김. 이것도 같이 시켰어요. 밤이라 카페인 안 시켰어요. 위에 입은 이 제품은 음, 이너는 솔티패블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그 네, 그래픽 티셔츠고요. 이 겉에 입은 레이비 색상의 가디건은 코스 이거는 어, 작년에 샀는지 제가 이번 봄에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이번 시즌 제품은 아니고 네, 밑에 입은 이 바지도 솔티패블 제품 멋있는 바지죠. 옆에 이렇게 카고 주머니가 있고 그렇다고 막 엄청 과하지도 않은 그런 디테일인 것 같아서 좋고요. 가방은 요거 르카골백 발렌시아가 르카골 맸습니다. 그리고 제가 들고 있는 이 모자는 그로브스토어에서 구입한 볼캡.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음, 느낌 괜찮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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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되게 조만하다. 얘는 종이 뭐예요? 얘는 장마치워. 아, 아, 이뻐라. <laughs> 노는 것 같은데? 네네, 작은 거 되게 좋아해요. 아, 되게 좋아해요. 그래요? 네. 오. 어. <laughs> 오늘은 이렇게 입고 운동 갑니다. 어, 요즘에 병원으로 지금 재활 운동 다니고 있거든요. 네, 빡세요. <laughs> 운동을 꽤 많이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추리닝 입었고요. 둘다 작년 거예요. 요거는 택켓 그리고 밑에 요거는 페리스 거. 그리고 안에 요런 거 후디 겹쳐 입었어요. 그러면 다녀올게요. 기다려 먹어 고양이들 <laughs> 우리 별이 우리 별쏟다먹었어노자는 아직 먹고 있는데? <laughs> 얘는 늘 빨리 먹어요. <laughs>